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담배 한 대 피면서 이제 와, 많이 따라왔어요. 임홍규 여기까지만 이기면 내가 볼 때 다음은 정해져 있어. 왜냐면 투저가 우리 남은 거 알기 때문에 무조건 박성균 낼 수밖에 없어. 음. 가자. 자, 여러분들 내일 그 연보방송으로 내일 대한민국 또 중계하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일은 좀 팔천 케이로 준비 잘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K리그 선수도 오니까 연보방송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일 연보방송 여러분들. 내일 한번 내일 준비 제대로 해서 바로 우유랑 맞다이 까겠습니다. 우유랑 맞다이 깔게요. 두 번의 롱구는 없습니다. 예, 그거는 한 번으로 족합니다. 두 번의 롱구는 없어요. 내일 준비 잘하겠습니다. 와, 이 경기 재밌겠다, 얘들아, 맞지? 응? 시청자 부를 거예요. 내일 만약에 오십 분들 축구하기 삼십 분 전에 오세요. 통닭 쏩니다. 뒤에 닥치고, 근데 닥치고 봐야 돼요. 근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전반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똥이 마렵다. 바지에 싸야 됩니다. 못 나갑니다. 방송에 방해되기 때문에. 똥이 마르면 바지에 싸셔야 돼요. 예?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통닭 먹을 수 있어요. 통닭 먹으면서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자, 예, 바지에 지려버려야 됩니다. 야, 진짜 이거야. 이번 경기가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거 지면 내가 볼 때는 질 확률이 많아요. 근데 이거 이기면 무조건 이겨. 다음 후발자로 조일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 이기면 이겨. 왜냐면 우리는 두 번의 기회가 있어. 테란전 잘하는. 확률이 높지. 근데 김성현이 만약에 이걸 이긴다? 조일장이 좀 테란전이 그래도 약체잖아. 두 번을 잡아야 돼, 테란을. 결론은 이 경기의 승자가 이길 확률이 높다 라고 예언합니다. 홍구 에페인 육백. 야, 얘들아. 나도 씨발 잠시 나 천까지 올릴 수 있어. 어? 왜 안 올라가?
앞에! 미친 듯한 에이피엠. Good. 자, 위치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임홍규 십이 앞마당. 위치는 저그가 좋아요. 위치는 저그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오 분 누르고 있으면 안 돼, 얘들아. 어, 오 분 누르고 있으면 안 돼. 와, 이거는 지금 원배로. 자, 좋아요. 임홍규 원서치 됐고요. 자, 빌드 보면서 시작하죠. 근데 김성현은 봐도 힘들어. 어. 진짜, 아. 나는 딱 스타 프로게이머 중에 인정한 사람 딱 두 사람밖에 없어, 얘들아. 이영호와 김택용. 어, 이 두 사람. 두 사람만 인정해. 다른 사람 인정 안 해. 아, 얘들아. 뭐, 제동님 말하는데. 너네 같으면 이 개새끼들아! 다른 클랜 간 사람, 씨발, 어, 인정한다고 하고 싶겠어? 어? 저는 네옥스만 인정합니다. 어? 저는 네옥스만 인정해요. 예? 염보성 인정하냐고요? 인정합니다. 진짜 그 새끼 진짜 개 씨바다 인정이에요. 예? 씨바다 인정입니다. 그 새끼 진짜다 얘들아. 자, 쓰리해처리 가면서 내가 볼때 십삼 아니면 십이 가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저글링 좋아요. 움직임 좋아요. 김성현은 분명히 원배로 똑같아. 어, 선엠베 빌드. 맞네. 아, 이제동이 근데 내 방송 방포를 안 하고 있잖아, 얘들아. 내 방송이야? 김홍준 거 방포를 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지. 우리 씨발. 자, 일단 무난한 상황으로 흘러가네요. 예. 야, 근데 임홍규는 진짜 대회 때 막 팔 강, 사 강 가는 거 보고 싶다. 맞지, 얘들아? 원래 이영호나 김택용 항상 올라가던 선수고, 좀 이제 설거지에서 우승하는 거 존나 뭔가 메리트 있지 않아? 뭔가 그런 게 메리트 있잖아. 음. 그, 가- 왜냐면 이영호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우승하고 그러니까, 우승해도 그 막 눈물 흘리거나 그런 건 별로 없어. 그럼 이영호는 항상 우승감이었으니까, 김택용이나. 근데 임홍규는 진짜 막 결승 올라가면 오열할 것 같은데? 존나 감동적일 것 같아. 뭔가 감동.
이 영화는 설거지가 아니지, 얘들아. 이 영화 씨발 연봉 많이 받았어, 위메이드 복수해서. 야, 진짜 제가 진짜 설거지 새끼였어요. 예? 내가 진짜 설거지였어. 나는 씨발 뭔지 아세요? 나는 예선 뚫어도 울었어. 어? 그 정도였어요, 여러분들. 내가 만약 결승 갔다? 그냥 바지 벗었어요. 예? 야, 이만하면 됐다, 철구야. 군대 가자. 마인드로 결승에서 울면서 바지 벗었어. 고추 노출했어. 자, 일단 저글링 한 부대가 찍었고, 이거 빠른 spire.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 이거 사 배럭 동시, 이거, 이거야, 이거. 이 빌드. 이거 개 젖같은 빌드. 이거 맞는 새끼 나, 난, 나한테 데리고 오세요. 진짜 현피각입니다. 예? 이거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 아주 새우 젖 같은 빌드예요. 자, 하, 이게 김누다가 만들, 이 영호가 만들어, 진짜 영호가 만들었어, 이거? 하, 걔는 진짜 게임도 잘하고, 빌드도 잘 만들고, 야, 천재야, 천재, 얘들아. 어? 영호한테 안 준 게 뭘까? 난 그게 좀 궁금해. 게임, 솔직히 얼굴도 평타치 이상이고, 진짜 내가 예전에 이거 구라 안 했는데 후발하는 게 아니야, 진짜 얘들아. 찍고. 내가 아는 친구 예쁜 여자가 있어. 내 친구 중에 예쁜 여자 있단 말이야. 내 사돈. 그때 예전에 사진 보여준 적 있지. 걔가 예전에 스타를 자주 봤어. 그래가지고 내가 술자리 때 그 한 육 년 전이야. 프로게이머 중에 누가 잘생겼어? 나 당연히 이제동이나 김태균 나올 줄 알았는데 이용호라 그랬어. 멋있대, 이용호가. 그냥 뭐 게임 쪽으로 멋있는 거 아니까 그냥 사람 자체에 그냥 생김새랑 그게 멋있게 생겼대. 아, 머리 크기? 머리 크기, 아, 머리 크기를 버렸구나. 자, 일단 마린이랑 메릭 나오고 있고요. 자, 이거 임홍규 무탈 가죠. 무탈 가죠. 삼성급 박았죠. 삼성급 박았죠. 자, 무탈 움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탈 움직이 굉장히, 자, 뒤에서 똥구녕. 자, 김성현도 컨트롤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뒤에서 똥구멍을 털어야 돼요. 자, 석천이 형 나와야 돼요, 석천이 형. 자, 일단, 자, 뒤에서, 자, 좋습니다. 자, 이거, 자, 가죠. 하지만 멀티가 없죠. 멀티가 없죠. 좋습니다. 조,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임홍규는 빠른 하이브예요. 자, 빠른 하이브예요. 자, 좋습니다. 왜냐면 멀티가 느린 빌드거든요. 이러면서 사람, 상대, 어, 마리메리 나왔네? 그러면 무탈로 지금 피해줄 수 있죠. 자, 이거 십일 무탈이에요. 십일 무탈. 아, 지금 컨트롤, 아, 임홍규 왜 이러나요? 자, 한 기 죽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거 나오면 안 합쳐진 거 알면 이거 싸먹어도 되는데, 임홍규 이거 저글링, 저글링 바로 빼고, 야, 그렇죠. 마린 여기 있는 거 알면 이거 싸, 잡아 먹어야죠. 저글링 합치고 이거 먹어야 됩니다. 임홍규. 임홍규 좀 판단 내려야 돼요. 먹을 거냐, 아니, 피해 줄 건 피해 주고, 먹을 건 먹고. 지금 처먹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자, 일단 여섯 시 돌아가고 있죠. 왜냐, 김성현도 알거든요. 이거 지금 무탈이나 전에 들이닥치면 이거 무조건 싸먹힌다는 거. 자, 숨겨두려고 지금 이거 가는데요, 지금. 자, 이거 드론 또 가면서 멀티하려고 하고 있는데, 다시 진영 쪽에 합치게 하면 안 돼요. 지금 김성현 생각 합치면 무조건 이건 테란 승리입니다. 못 합치게 하면서 그래서 봤죠? 이거 먹어야 됩니다. 지금 아주 맛있는 거거든요, 이거. 자, 이거 잘 익었어요. 자, 익은 걸 먹어야 돼, 먹어야 돼요. 덜 익은 거 먹으면 탈나요. 자, 아, 이거 안 먹었어요. 자, 일단 뒤에서 열심히 좀 강제. 자, 본진 쑥, 본진 쑥. 자, 탱크, 탱크! 이게 진짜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거 잘 익었어요. 아주 잘 익었어요. 이게 국산이에요. 좋았어요. 자, 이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못, 못 빼면 안 돼요. 못 빼면 필리핀이에요. 그렇죠. 잘 뺐어요. 이거 국산급이에요. 자, 좋습니다. 자, 좋았어요. 근데 합쳤어요. 이거 타이밍 러시, 타이밍 러시, 타이밍 러시. 자, 이거 lurker 나오기 전에 이거 두드려 패겠다는 마인드. 그렇지만 이거, 이걸 막으려면 무탈 돌리면서 추가 다 끊으면서 막아야 되는데, 임홍규! 정신 나간 짓! 아, 정신 나간 짓 하고 있어요. 자, 이거, 아, 자, 무탈 빼야 됩니다. 이거, 아. 자, 이거 무탈 이거 막아야 돼요. 그렇죠. lurker 나오면서 중간에서 끊어 먹어야 돼요. 이거, 이거 굉장히, 그래도 다행인 게 투탱크, 한 탱크 먹은 거. 이거 투탱이어서 진짜 큽니다. 이거, 이거, 들어온데 무탈 컨트롤만 잘하면 돼. 무탈 컨트롤. 무탈 컨트롤 제발! 임홍규! 일자배기! 옆사배기! 옆치기! 자, 옆치기! 그렇죠! 아! lurker! 가스 크레! 아! 스캔! 먹었어요! 먹, 아이, 먹었나? 먹나요? 못 먹어? 먹었지 못합니다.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아, 홍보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다. 홍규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빡세, 빡세긴 하네.
너무 아깝다.
어.
아, 다섯 시 투럴커만 이게 막으러 갔으면 이거 맞지? 이거 막았는데.
아, 그러게요.
이게 아깝다, 투럴커가.
성현이가 잘, 잘 오긴 했는데, 와.
마지막 조일장 맞지? 일장이 왔나?
예, 일장이 형, 일장이 형, 일장이 형.
어, 일장이 왔지? 오케이. 조일장 간다. 조일장 믿자, 제발.
근데 성현이만 이기면, 일장이 형 괜찮은데?
아, 우선 상금 삼백이네.
그러니까, 없잖아, 테란이.
예.
좋아, 이제 저그가 맵이.
제발 가자.
와.
아,
전 했는데, 여러분들, 아쉽게 졌습니다.
어, 진짜 잘했는데.
아, 이거 지면 좆된다, 제발.
<laughs> 지면, <laughs> 지면 뭐 천구배 하셔야 되나봐요.
지면 좆된다.
<laughs>
제발.
와, 영호가 진짜 책임 있으신 게 너무 아쉽다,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지난 거 얘긴데, 진짜 홍규하고 재혁이 형하고 딱 했어야 되는데, 데스티에서.
아, 맞아.
아, 지목해가지고.
아.
데스티가 진짜 좋은데, 저거가. 토스, 토스전. 좀 아쉽다. 아, 그때 한 번만 우리끼리 얘기하고 갈걸. 아쉽네요.
아. 나 좀 이따 올게.
네, 이따 봬요.
예.
여러분들, 선수는 욕하지 마세요. 저를 욕해주세요, 여러분들. 선수는 잘못 없습니다. 예? 이거 진다면 오로지 제 잘못입니다. 감독을 욕해주세요. 선수한테 욕하지 마세요. 이거는 다 제 탓입니다. 감독이 무능력한 탓입니다. 아이, 개새끼들아, 씨발. 적당해야지. 어? 이 새끼들은 뭔지 알아, 마인드가? 어? 이기면 선수가 잘했다. 지면 감독 탓. 어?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